이천이십육 현대 엘란트라, 드디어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SK 리뷰 가라지에서 오늘은 이 모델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며 왜 이 차가 현대자동차의 베스트셀러로서 다시 한번 시장을 뒤흔들 준비가 되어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대 엘란트라는 오랜 세월 동안 합리적인 가격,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안정적인 성능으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형은 단순히 이전 세대의 연장선이 아닙니다. 완전히 재설계된 플랫폼, 첨단 하이브리드 및 전동화 옵션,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실내 기술로 무장하며 현대차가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방향을 지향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신형 엘란트라는 기존의 parametric 다이내믹 디자인 언어를 한층 더 다듬었습니다. 전면부는 얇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와이드 그릴이 결합해 마치 고급 세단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더욱 매끄럽고 공기역학적이며 roofline은 쿠페형 세단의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뒷모습 역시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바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이 적용되어 한층 스포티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차체의 크기는 기존 모델보다 약간 넓어지고 낮아졌습니다. 덕분에 시각적인 안정감과 동시에 주행 중 공기저항을 줄여 연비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휠 디자인은 십칠 인치부터 십구 인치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며 전동화 모델에는 전용 에어로 휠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실내는 현대차가 최근 집중하고 있는 디지털 경험을 극대화한 공간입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곡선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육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하나의 대형 패널처럼 느껴집니다. 여기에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음성인식 비서, 그리고 AI 기반 맞춤형 주행 모드가 탑재되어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차량이 스스로 환경을 조정합니다. 소재 또한 눈에 띄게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친환경 가죽, 재활용 소재, 그리고 세심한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이전 세대와는 다른 프리미엄 감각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휠베이스 확장으로 한층 여유로워졌으며 전동화 모델의 배터리 배치도 최적화되어 적재 공간을 해치지 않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엔진이 제공되며 연비 효율성과 내구성을 강화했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일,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이 조합은 이백 마력 이상의 시스템 출력을 내면서도 뛰어난 연비를 자랑합니다. 전기 모드 주행 시에는 도심에서 정숙하고 매끄러운 주행이 가능하며 엔진과 모터가 함께 작동할 때는 강력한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소비자들이 기대했던 순수 전기차 버전 엘란트라 이브이도 추가됩니다.
현대의 최신 이지엠피 플랫폼이 적용되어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초급속 충전 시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엘란트라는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전기차까지 모두 아우르는 풀 라인업을 갖춘 모델로 거듭났습니다. 주행 성능을 직접 느껴보면 더욱 감탄하게 됩니다. 신형 플랫폼은 강성을 높이고 무게를 줄여 코너링 성능과 직진 안정성을 동시에 개선했습니다. 전동 파워 스티어링은 보다 정교한 피드백을 제공하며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줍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과 차선 변경 보조 기능이 업그레이드되어 장거리 주행에서 운전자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안전 사양은 현대차가 자랑하는 강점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엘란트라는 모든 트림에 기본적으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가 포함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레벨 이 점 오 수준의 반자율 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복잡한 도심에서도 반자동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connected car 서비스는 단순히 내비게이션과 음악을 넘어서 차량 관리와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확장됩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시동을 걸거나 충전을 제어할 수 있으며 에이아이가 운전자의 패턴을 학습해 목적지를 제안하거나 차량 점검 시기를 알려줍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가솔린 기본 모델은 약 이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하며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모델은 보조금을 감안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접근 가능합니다. 즉, 학생부터 직장인, 그리고 가족까지 누구나 선택할 수 있는 폭넓은 시장성을 갖춘 것이 바로 엘란트라의 힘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엘란트라는 단순히 준중형 세단의 새 모델이 아니라 현대차가 미래 모빌리티를 어떤 방식으로 대중화할 것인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다양한 파워트레인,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이 모델은 글로벌 시장에서 다시 한번 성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SK 리뷰 가라지에서는 오늘 이천이십육 현대 엘란트라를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앞으로 실제 도로에서의 주행 리뷰와 더 세부적인 기술 분석도 준비하고 있으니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엘란트라 리뷰였습니다. SK 리뷰 가라지였습니다. 이 원고는 약 구백 단어 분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국어 스크립트 형태로 맞춰 작성했습니다.